최근 연예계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사건은 김수영과 김지원의 동거 소식입니다. 이 사건은 방송 프로그램 미우새를 통해 공개되었고, 이로 인해 많은 팬들과 대중들 사이에서 큰 파장이 일어나며 다양한 추측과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김수영의 집으로 이사온 김지원의 사연과 그 배경, 그리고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논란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김지원이 김수영의 집으로 이사한 소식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방송 미우새에서 이 사실이 밝혀지자 시청자들은 충격에 빠졌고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이 커졌습니다. 김지원은 자신의 이사에 대해 우정이 깊어졌고 여러 가지 상황이 맞아떨어져서 함께 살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 친구로서 서로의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고 최근에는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김지원의 이사는 단순히 물리적인 거주지의 변화가 아니라 두 사람의 관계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합니다. 김수영과 김지원은 서로의 일상에 깊이 관여하며 서로에게 큰 힘이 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지원은 김수영의 집으로 이사한 이유를 우리가 함께 살면서 서로에게 더욱 많은 지원과 이해를 주고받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들의 동거는 두 사람의 우정이 더욱 깊어졌음을 나타내며 단순한 친구 이상의 관계를 형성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김지원은 자신의 이사와 관련된 의문에 대해 솔직하게 답변했습니다. 그녀는 김수영과의 관계가 단순한 친구 이상의 것이라며 함께 살면서 서로에게 큰 힘이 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김지원은 김수영은 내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편안하고 행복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우정을 넘어서는 깊고 특별한 것이며 서로에게 큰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김지원의 발언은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많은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과연 김수영과 김지원은 서로의 인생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들의 동거가 향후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지원의 솔직한 이야기에서 느껴지는 감정과 상황은 이들의 관계가 단순한 친구 이상의 것임을 보여주며 두 사람의 개인적인 삶과 상호 의존에 대한 깊은 이해를 제공합니다. 김수영과 김지원의 동거 소식은 대중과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일부는 이들의 관계를 단순한 친구의 동거로 받아들이는 반면 다른 이들은 그 이상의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수영과 김지원의 동거가 대중에게 공개된 이후 두 사람의 관계가 연애로 발전할 가능성에 대한 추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중은 이 사건을 통해 두 사람의 개인적인 관계와 연예계의 사생활이 어떻게 얽혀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갖게 되었습니다.
김수현과 김지원의 동거가 단순한 우정을 넘어서는 깊은 관계를 의미하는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동거 형태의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하는 것인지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동거는 연예계의 복잡한 인간관계와 사생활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관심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건은 연예계에서 개인적인 사생활과 공적 이미지 간의 경계가 얼마나 모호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김수현과 김지원의 동거 소식은 그들의 진정한 관계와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과 함께 대중이 연예인들의 사생활에 대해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가지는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사건이었습니다.